안녕하세요. 유관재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인생을 흔히 광야와 사막을 걷는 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프리카에 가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격언 가운데 하나가 빨리 가려면 혼자 가지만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함께 가는 길이 얼마나 멋진 길인지요. 무엇보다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 그 길은 정말 아름답고 멋진 길입니다. 광야와 사막 같은 인생의 길을 걸어가지만 주님과 함께 하게 될 때 거기에서 은혜의 강물이 흐르게 되고 그 강물 때문에 사막에 물만 있으면 꽃이 피고 열매 맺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주님과 말씀 속에서 동행하는 삶을 사는 멋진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달콤한 QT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십자가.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우리가 함께 갈라디아서를 열면서 매일 아침 달콤한 QT, 달콤한 QT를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이 마지막에서 두 번째입니다. 갈라디아서 전체를 다시 한번 조감해 보지 않겠습니까? 이제까지 보았기 때문에 갈라디아서가 내 안에 그림으로 그려질 수 있어야 됩니다. 갈라디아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유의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놀리지 말고 누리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갈라디아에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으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 얻게 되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상의 많은 다른 종교들은 다 자력구원의 메시지를 이야기합니다. 아, 내가 어떤 공적을 통해서, 계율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다른 아, 종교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무신론자들도 자력구원의 메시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님 없어. 근데 왜 없냐면 내가 스스로 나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니체가 얘기한 것처럼 네가 초인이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말에 매료돼 가지고 그래서 수많은 사람이 수많은 방법과 그리고 다양한 분야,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어, 하나님 없이 내가 초인이 되고 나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무신론도 그리고 다른 종교도 그리고 이단마저도 다 어떤 공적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왜? 우리는 아무리 애를 쓴다 할지라도 여전히 죄인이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다른 종교에서 얘기하지 않는 중요한 것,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다른 종교는 어떤 절대자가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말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또 다른 종교에 없는 단어 하나가 있습니다. 은혜입니다. 은혜는 거저주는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거저주는 선물을 주셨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의 죄의 모든 문제를 담당하시고 대속 제물이 되셨어요. 그래서 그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를 구원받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구원은 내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의 근거는 내가 아니에요. 내가 근거면은 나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나는 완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구원의 근거라는 것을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래서 계율에 매여서 계율을 통해서 무엇을 얻으려는 바보 같은 인생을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의 인생을 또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 이것이 갈라디아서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눌리지 말고 누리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이 시작될 때의 상황, 여러분, 종교개혁은 마틴 루터에 의해서 시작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이전서부터 성경을 번역하면서 위클리프라는 사람이 영어로 성경을 번역하면서 라틴어만 있었던 그 시대에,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성경을 접할 수 없었을 때에 성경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계속해서 자기들의 기득권을 위해서 로마 캐톨릭은 공적을 이야기했습니다. 너희들이 노력해야 돼. 그렇지만 하나님이 너를 따라서 죽여버리실 거야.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가르쳤어요. 성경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비성경적인 하나님을 가르쳤어요. 그래서 성경을 번역한 사람들이 그거 성경의 그 내용이 아닌데 위클리프를 비롯해서 또 한 세기 후에 얀 후스라는 사람, 그리고 또 한 세기 후에 루터라는 사람, 루터라는 사람이 아, 드디어 역사 속에는 그가 종교개혁을 일으켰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얘기하면 종교개혁이 아니라 교회개혁이죠.
더 정확히 얘기하면 교회 개혁이 아닙니다. 어떤 것이 점진적인 게 아니에요. 이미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 모습으로 우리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회복이라는 단어가 훨씬 더 맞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마틴 루터를 통해서 전 세계, 그 당시에 구텐베르크의 그러한 인쇄술로 인해서 수많은 전 세계 그 당시에 지중해를 중심한 모든 세계에 복음이 무엇인지 세상에 알려지게 됐어요. 우리의 공적이 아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가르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나 그러나 로마 캐톨릭은 계속해서 공적을 이야기합니다. 공적을 얘기하다 보니까 면죄부까지 나오게 된 것이고, 그리고 공적을 얘기하니까는 면죄부는 너무 당연한 것이었었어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공적이 아니고 십자가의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강조하는 것이 그 십자가의 은혜예요. 그런데 그 십자가가 우리가 구원받을 때만이 아니고 십삼 절에서는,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는 율법이 아닌 복음 이야기를 하면서 십사 절에서 사도 바울의 귀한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또한 그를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자고 말씀하면서 그 어떤 예수님? 십자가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늘 기억하고 우리가 늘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구원받을 때만 십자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 십자가 필요한 거예요. 십자가 중심적인 삶. 그래서 기도할 때도 먼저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면 교만하려고 했던 나, 그런데 나를 겸손하게 만드시는 주님을 만납니다. 반대로 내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가 낭망하고 절망하고 그리고 혼자서 외롭게 어쩔 줄 모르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나를 만져주시고 그리고 나를 아시는 예수님. 그래서 다시 거기서 우리는 위로받고 회복받고 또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바라볼 때 늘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 머물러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분은 투석을 하는 분이에요. 목사님, 저하고 늘 언제나 대화가 되고 저를 이해하고 저와 마음이 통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사랑하는 가족이 있지만 그 가족이 아니에요.
저의 가족이 아니고 저보다 말이 통하고 내 마음을 알아주는 유일한 사람. 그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그 사람은 저와 일주일에 세 번씩 만나서 함께 투석을 하는 사람이에요. 목사님, 투석하지 않는 사람은 투석하는 사람의 마음 몰라요. 그래요. 삼 차 신경통에 걸려본 사람이 삼 차 신경통의 고통을 압니다. 그리고 항암의 고통을 경험한 사람이 항암의 고통을 경험하는 사람을 알아요. 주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가장 큰 은혜, 가장 큰 그분의 고통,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육체적인 고통이었지만은 더 큰 고통이 있었어요. 어떤 고통인가? 그것은 정서적인 고통이었어요. 그 십자가는 가장 외로운 자리였어요. 왜? 다 떠나갔으니까요. 배반을 당했으니까요. 모른다고 부인했으니까요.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손가락질, 야, 너도 구원 못하면서 누구를 구원한다고 그래. 하나님의 큰 구속의 역사를 이해 못하는 그 사람은 거기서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주님의 마음이 알지 못하는 그 사람들이 그러고 있을 때 주님이 그것을 경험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 외로움이 뭔지, 내 고통이 뭔지, 내 마음의 상처가 뭔지 그분은 성경에 보시고 아시고라는 표현이 가장 많이 있어요. 나를 보시고 나를 아세요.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볼 때, 그분을 바라볼 때, 그분을 만날 때 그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을 때만이 십자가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 속에서의 만나는 십자가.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하루가 십자가가 중심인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도 모르게 우리의 시선, 우리의 초점, 우리의 눈동자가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그곳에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거기에서 우리의 눈을 돌려 우리의 초점, 우리의 시선, 우리의 눈동자가 십자가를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일상 속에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는 멋진 삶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